트럼프 당선 직후 전통을 자랑하는 민주주의조차 쉽게 무너질 수 있음을 깨달은 하버드대 정치학과 교수 스티븐 레비츠키와 대니얼 지블랫은 “트럼프는 민주주의의 위협이 되는가?” 라는 제목으로 민주주의의 위기를 경고하는 칼럼을 썼고, 그 칼럼의 인기에 힘입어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를 집필했습니다. 이 책은 독재자가 될 가능성이 다분한 극단주의 포퓰리스트들이 어떤 조건에서 선출되는지, 또 선출된 독재자들이 어떻게 합법적으로 민주주의를 파괴하는지를 세계 여러 나라의 사례를 통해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먼저 극단주의 포퓰리스트들은 민주적인 방식이라 할 수 있는 primary의 문제점을 파고들며 동시에 정당의 문지기를 약화시키며 등장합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primary는 당원뿐만 아니라 해당 지역의 일반 주민들까지 전당대회 대의원 선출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제도를 의미합니다. 레비츠키 and 지블랫은 이렇게 말합니다. primary는 분명하게도 더욱 민주적인 방식이었다. 그런데 혹시 지나치게 민주적인 방식은 아닐까? 대선 후보 지명을 오로지 투표자의 손에 맡겨둠으로써 구속력 있는 primary는 정당의 문지기 역할을 약화했고, 동료에 대한 평가 절차를 생략함으로써 아웃사이더의 문을 열어놓았다. 윤석열의 등장이 그렇죠? 이렇게 극단주의자를 선거 전에 걸러내는 정당의 문지기 gatekeeper의 기능은 중요합니다. 사실 미국의 경우 각 정당이 대선 후보를 선택할 때 동료 정치인들의 입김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분명 비민주적인 방식입니다. 그러나 동료 정치인들만큼 대선에 나서고자 하는 후보 정치인들의 능력과 인격과 이념을 잘 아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동료 검증을 통해 민주주의를 파괴할 가능성이 높은 정치 경험 없는 대중선동가와 극단주의자를 철저히 가려내야 합니다. 그러나 그 기능이 무너졌죠. 국힘당의 집단적 포기 때문입니다. 레비츠키 and 지블랫은 이렇게 지적합니다. 집단적 포기, collective abdication. 다시 말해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인물에게 권력을 넘기는 행동은 일반적으로 두 가지 이유 때문이다. 첫째, 잠재적 독재자를 통제하거나 길들일 수 있다는 착각이다. 둘째, 사회학자 이반 에르마코프가 이념적 공모, ideological collusion라고 부른 개념으로 이는 집단적 포기를 택한 주류 정치인들의 이해관계가 잠재적 독재자의 이해관계와 맞아떨어지는 경우에 해당된다. 이렇게 선출된 독재자들은 합법적으로 민주주의를 파괴합니다. 명예훼손이나 모욕죄 혐의로 소송을 걸죠. 레비츠키 and 지블랫은 에콰도르 대통령 라파엘 코레아의 예를 듭니다. 아마 개정판이 나오게 되면 바이든 날리면 사건을 첨부할 것 같습니다.
독재 정권은 종종 명예훼손이나 모욕죄 혐의로 소송을 함으로써 반정부 성향이 강한 언론을 합법적으로 경기에 뛰지 못하게 막는다. 에콰도르 대통령 라파엘 코레아는 이러한 기술에 특히 능했다. 2011년 코레아는 주요 일간지 엘 우니베르소가 자신을 독재자라고 칭한 사설을 게재한 것에 대해 4천만 달러의 명예훼손 소송을 걸었고 승소했다. 게다가 독재 정권은 국민을 편가르게 합니다. 트럼프와 공화당 정치인들이 시도했죠. 뉴트 깅리치 전 미국 하원 의장부터 도널드 트럼프에 이르는 공화당 정치인들은 양극화된 사회에서 경쟁자를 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이 쓸모가 있으며 정치를 전쟁으로 인식하는 입장이 많은 걸 잃어버릴지 모른다고 두려워하는 유권자의 마음을 비집고 들어갈 수 있게 해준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상호 관용과 자제의 규범을 향해 더욱 거세지는 공격은 세계의 많은 지역에서 민주주의를 죽음으로 내몰았던 정쟁으로부터 미국 사회를 오랫동안 지켜주었던 연성 가드레일을 흔들고 있다. 모카, 정치의 저질화가 미국에서는 트럼프, 한국에서는 윤석열의 등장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레비츠키 앤 지블렛은 이렇게 꼬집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주의 제도를 직접적으로 허물어뜨리지는 않았다고 해도 그의 규범 파괴는 분명히 그러한 일을 했다. 취임 후 이어지는 트럼프의 규범 파괴는 미국 사회가 용인할 수 있는 대통령의 행동 범위를 넓히고 있다. 거짓말과 속임수, 탄압 등 예전에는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고 여겨졌던 행동들이 점차 정치인의 전술적 공고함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 이 책에서 재미있는 것은 잠재적 독재자를 감별하는 네 가지 신호입니다. 그것은 바로 말과 행동으로 민주주의 규범을 거부하는가, 경쟁자의 존재를 부인하는가, 폭력을 용인하거나 조장하는가, 언론의 자유를 포함하여 반대자의 기본권을 억압하려 드는가입니다. 윤석열은 이 네 가지 모두 해당이 되죠. 그렇다면 이러한 독재자로부터, 그리고 독재자를 만드는 정당으로부터 민주주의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레비츠키 앤 지블렛은 기본적인 규범의 확장에 집중합니다. 그들의 말을 들어볼까요? 미국 민주주의를 구하기 위해 이제 미국 국민은 지금껏 그들의 민주주의를 지켜주었던 기본 규범을 되살려야 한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그리고 더 나아가 그 규범을 사회 전반으로 확산해야 한다. 규범이 포괄하는 범주를 넓혀가야 한다. 미국 민주주의 규범의 핵심은 지금까지 면면이 이어져 내려왔다. 그러나 역사의 많은 시간 동안 인종차별과 함께했고 또한 그것 때문에 유지될 수 있었다. 이제 그 규범이 인종평등과 전례 없는 민족 다양성 시대에서도 제대로 기능하도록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레비츠키 앤 지블렛은 이 책에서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민주주의가 매우 유사한 패턴으로 무너졌음을 발견하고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은 헌법 같은 제도가 아니라 상호관용이나 제도적 자제와 같은 규범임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윤리와 도덕이죠. 이것은 기본적인 인문학적 상식에 기반합니다. 윤석열이 체포되었습니다. 탄핵이 인용되고 또한 친위 쿠데타에 동조한 정당이 해산하게 되며 진정 대한민국은 새로운 규범, 곧 개헌을 포함한 규범으로 새롭게 변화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기막힌 세상이 부정적이 아니라 긍정적인 기막힘으로 다가오기를 기도합니다.